두 개지만 요것만 베고 이제 이거는 이제 다리 사이에 끼우고 그렇게 <laughs> 살짝 후회하는 게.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마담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사는 집 소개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먼저 제가 어저께 백신을 맞았어요. 그래서 몸 상태가 조금 지금 목소리도 그렇고 조금 안 좋아서 사진으로 첫 인사를 <laughs> 대신하고 있고, 아, 일단은 저는 그 경기 북부에 있는 이십 년 된 십구 평 구축 아파트에 혼자 살고 있는데요. 어, 유월 말 정도에 한 이억 중반이 안 되는 돈으로 매매를 해서 팔월 말에 입주를 해서 지금까지 한 한 달 반 정도 되는 시간 동안 살고 있고, 어, 삼십 대 중반의 미혼 여성이 사는 삶이 어떤지, 얼마나 구질구질하게 사는지, <laughs> 아니면 얼마나 멀쩡하게 사는지 그런 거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일단은 밖으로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뭐야 이거? 아, 이렇게. 음, 뭐야 이게? 친구들이 뭐 보내준 것 같아. 일단은 이렇게 치우고, 여기가 현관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낡았어요. 제가 처음에는 이 집을 봤을 때 이걸 보고서 저, 이 집은 절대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안에를 보고서 조금 마음이 예, 좀 돌아섰던 케이스인데 일단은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들어오면 이렇게 조그만 신발장이 있고요. 음, 이렇게 여기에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안에는 뭐 <laughs> 부끄러우니까 그냥 심플하게 되어 있고, 옆에 이게 이렇게 장이 짜져 있는데 이렇게 제가 나가기, 나갈 때 바로 갖고 나갈 수 있도록 이런 차키라든지 마스크 같은 것들을 두었고 물티슈 이런 것들을 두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laughs> 그 흔적이 있잖아요. 제가 여기 들어올 때 진짜 집값의 모든 제 전 재산을 다 털어 넣었기 때문에 전혀 인테리어라든지 공사를 할 여력이 안 됐어요. 그래서 도배만 사실 하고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군데군데 보시면 장판도 약간 오염된 데들이 있고 이런 식으로 약간 흔적들이 좀 남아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laughs> 슬리퍼가 두, 네, 두 켤레가 있는데, 제가 사실 이제 독립을 하니까 혹시라도 남자친구가 생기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두 켤레를 처음부터 사놨는데, 예, 아무도 이 슬리퍼를 신은 적이 없어요. 여태까지. 그냥 요것만 신고 다니는 걸로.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이 보시면 너무 깔끔해요. 이게 진짜 제가 들어와서 아무것도 한 게 아닌데 시트지 같은 것들도 다 새로 되어 있고, 어, 깔끔해가지고 제가 사실 이 주방 때문에 이 집을 선택한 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지분이 있거든요. 이 주방이. 여기에 이제 제가 오기 전에 집주인이 신혼부부셨어요. 저보다 나이가 어린. 그래서 아마 그분들이 들어오시기 전에 이렇게 여기 등도 보시면 옛날 등이 아니잖아요. 한번 이렇게 공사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방은 상당히 깔끔하고, 근데 제가 뭐를 해먹지를 않아서 접시나 그릇 같은 것들이 많이 없어요. 그냥 제가 딱 저는 뭐 제 친구가 놀러 오면은 그릇이 좀 부족한 정도? 밥통도 없어요. 밥통도 없고 그냥 전자레인지랑, 네, 이것도 선물 받은 <laughs> 커피 머신. 근데 제가 조리는 좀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인스턴트들이, 음, 꽉꽉 차여 있는데 부족하지 않게 되어 있고, <laughs> 제가 진라면 매운맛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진라면 매운맛만큼은 컵라면이랑 봉지라면 둘 다 있고, 햇반 진짜 필수품이죠. 비비고, 비비고 진짜 그 소고기 미역국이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비비고 이렇게 국, 그리고 스팸, 네, 필수품 이런 것들이 딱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바로 있는데 이게 무려 엘지예요. 엘지. 근데 삼백삼십삼 리터인데 이거 제가 육십만 원대 주고 샀거든요. <clears throat> 냉장고 안에 사실 별게 없어요. 시장에서 좀 반찬 같은 것들은 그래도 좀 사놨고, 뭐냐 이거? 냉장고 정리를 주기적으로 해줘야겠더라고요. 아무리 해먹는 게 없어도. 예. 그리고 맥주들. 제가 원래 늘 소주파인데 혼자 살면서 이렇게 혼맥의 재미를 알아가지고 맥주들을 또 요즘에 막 네 개 만 원 이렇게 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좀 떨어지지 않게 항상 구비를 해놓는 편입니다. 보면은 인삼 막걸리, 소주 이런 것들도 늘 있어야겠죠. 그리고 여기는 냉동실인데 냉동실은 뭐 사실 별건 없어요. 닭발 같은 거. <laughs> 네, 요런 것들. 네. 다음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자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어, 곳인 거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음, 이곳은 제가 어쨌든 시간을 제일 많이 보내는 곳이니까 가장 많이 공을 들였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르르르르 짠! 예쁘죠? 이 거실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티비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 자기 애가 너무 강하다. 이렇게 <laughs> 특징이 있는데 일단은 저는 티비를 원래부터 잘 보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에 이제 이사를 오기 전부터 티비는 별로 필요가 없겠다. 대신에 이제 책을 좀 좋아하는 편이니까 책장에 조금 신경을 쓰자 이렇게 해가지고 책장을 고르는 거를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요. 여러 군데를 갔었는데 정말 제 마음에 딱 드는 그 책장이 있어가지고 보자마자 예, 바로 그냥 결제를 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저희 집에 있는 그 단일 제품 중에 가장 비싼 제품이에요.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어, 쪽지 주시거나, 아, 디엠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디 제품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책장에 가장 신경을 많이 썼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애가 강한 집이라 이렇게 곳곳에 저의 어떤 흔적들이 있어요. 여기도 보시면 홍, 제가 제 각인을 또 어, <laughs> 넣었고, 여기도 보시면 제가 작년에 냈던 책 같은 것들도 이렇게 약간 요런 식으로 또, 예, 디피를 했다. <laughs> 이쪽이 약간 메인인데 어, 하루키를 제가 좋아하지만 뭐 가장 좋아하는 작가는 아닌데 가장 그 자, 한 작가의 책으로는 제일 많아가지고 메인 자리를 차지했고, 그리고 이거 이 대하여 시리즈, 돌베개 <laughs> 시리즈를 제가 제일 좋아해가지고 여기 뒀고, 여기가 이제 제 제일 관심사, 뭐 나이 듦이라든지 여성주의 이런 것들을 가장 메인에 배치를 했고, 여기 보시면 이거 그냥 감성으로 <laughs> 전공책 같은 것들을 뭐 솔직히 지금은 읽진 않는데 그냥 이렇게 두니까 멋있더라고요. 뭐 요즘에 뭐 외국 서적 같은 거 그냥 뭐 멋으로 팔기도 하던데 오늘의 집에서. 저는 이제 읽진 않지만 이렇게 감성으로 두었고, 제가 썼던 논문인데 나중에 읽으실까봐 <laughs> 안돼 안돼 가리고, 음, 이것도 그냥 감성으로. 네, 여기 또 감성. 감성이 되게 많은 집이에요. 감성이 되게 많은 책꽂이. 자, 책꽂이는 요 정도면 됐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신경 쓴 제품인데, 이 소파를 제가 한 육 주 정도 기다려서 받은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앉아서 생활을 하는 곳이에요. 여기, 이 소파에서.
제가 이 소파를 삼 인용이 아니고 일 인용으로 산 데는 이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집에 있으면 너무 누워있게 되니까 무조건 그냥 앉아있자. 삼 인용 소파에 있으면 너무 누워있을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 일 인용 소파를 산 건데, 이러고 자고 그냥 이러고 이러고 일어나니까 다음날 그냥 아침인 적도 있고 뭐 그래요. 요거는 제가 더보기란에 어떤 제품인지 올려놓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짜잔, 이거는 이제 거실장인데 여기도 보면은 사실 친구들이 너무 부담스러워요. 너 사진이 너무 많다. 근데 저는 그냥 뭐 좋거든요. 제 얼굴 보고 이러면. 그리고 요 스피커도, 이 스피커는 제가 한 오, 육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질리지도 않고 어, 뭐 음질이나 이런 것도 저는 마음에 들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오래 썼는데, 예, 고장도 안 나고 <laughs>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집에 이렇게 오자마자 티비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늘 집에 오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어, 행동이 음악을 틀어놓는 거. 너무 좋죠. 장난 아니야. 내적 댄스 장난 아니고. <laughs> 하여튼 이렇게 음악을 틀어놓고, 여기에는 이제 뭐 상비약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기는 이제 뭐 공구, 아, 뭐 테이프라든지 잡동사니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수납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이제 할로윈이니까 이제 곧 할로윈 파티할 <laughs> 가면들 같은 거 있고, 어, 제목이, <laughs> 제목이가 여기 있었네. 어. 아무튼 그렇고요. 다음은 또 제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곳인데요. 여기는 바로 홈카페입니다. 나만의 홈카페. 너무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저희 집이 저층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딱 여기 앉아서 딱 보면은 이렇게 나무가 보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분위기가. 제가 여기 이렇게 손수 일일이 다 냄비 받침을 다 이제 주워다가 이렇게 깔았고, 요 돌멩이도 제가 바닷가에서 다 하나하나 다 일일이 그 저기 주워가지고 다 닦아가지고 한 거거든요. 이렇게 했고, 얘는 이제 유주나무라는 건데 이게 아마 그 낑깡보다 좀 더 큰 그런 열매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 혼자 살면서 약간 나무 같은 거를 키우고 싶어가지고 어, 이렇게 나무를 좀 데리고 왔는데 또 제가 예전에 그 커피 프린스의 한유주를 너무 좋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한유주의 어떤 그 아름다운 기운이 들어라 그런 생각에서 어, 유주나무를 키우고 있고, 정말 얘도 영양제도 지금 꽂아두고 있고 제가 진짜 온 정성을 다해서 키우고 있는 어떤 저희 집의 반려식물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어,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는데 요거를 또 이렇게 달았어요. 예. 이렇게 들어가면은 세탁기랑 건조기가. 이 제품도 저도 원래 그 이사할 때 돈이 너무 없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가 낭비를 안 하고 싶었는데 그 인터넷에서 제일 최저가로 해가지고 아마 두 개 합쳐서 백육십인가? 백팔십만 원 이렇게 네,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집이 십구 평이다 보니까 방이 두 개예요. 그래서 하나는 안방, 하나는 이제 옷방으로 쓰기로 했는데 이제 청-, 현관을 들어와서 바로 왼쪽으로 붙어있는 방이, 어, 옷방이거든요. 그래서 옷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장판이 좀 울고 있어요. 어, 뭐야 이거. 청소 아까 했는데. <laughs> 어쨌든 옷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둥. 짠. 이렇게 옷방은 딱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저는 진짜 옷방에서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이 시스템장인데 진짜 인터넷에서 엄청 서치하고 찾아가지고 이게 다 합쳐서 삼십만 원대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거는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보시면 원피스가 제가 좀 많은데 그러니까 원피스가 친구들이 이제 오면 너 원피스가 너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 원피스가 많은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옷이 너무 없는 거다. 저 여름 옷은 저 진짜 이거밖에 없거든요. 이거. 이거 두 개. 두 바구니. 꼴랑 이거밖에 없고 바지도 이게 다예요. <laughs> 그러니까 코디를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그냥 옷이 원피스밖에 없는 거지 옷이 많은 게 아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수영을 좋아하다 보니까 수영복은 조금 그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랩스커트를 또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랩스커트들은 또 따로 모아놨고, 여기는 이제 바로 그 서랍장, 바로 그 보여드릴 수 없는 그 서랍장. 여기는 그 휴가철에 제가 동남아 여행 가고 이러는 거를 예전에 코로나 전엔 너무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입었던 옷들, 그리고 또 너무 지금 솔직히 못 입을 것 같은데 <laughs> 이십 대 때 입었던 옷들이라 그래서 근데 이제 버릴 수는 없고, 어, 추억으로 너무 소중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큰 <laughs> 전신 거울인데 처음에 이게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처음에는 뭐야? 너무 크잖아? 약간 이렇게 했는데 막상 이렇게 이런 것들도 나중에 다 배치를 해놓고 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편하고 사실 그 제가 안방에 화장대가 있긴 한데 화장도 여기서 해요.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화장도 하고 <laughs> 갑자기 이렇게 여기 앉아가지고 보통 화장도 하고 이러고요. 그 다음에 아, 저의 약간 그 또 숨겨진 비장의 무기. 제가 아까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복도 끝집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서비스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네. <laughs> 근데 저희 집의 단점이 뭐냐면 재활용이 일주일에 한 번이라서 제가 지금 약간 집들이에 미쳐 있어가지고 일주일 동안 나온 분리수거가 요만큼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 또 분리수거 하는 날이라 이거 이따 버려야 되는데 너무 막막하고 하, 이럴 때 약간 엄마 아빠 보고 싶어요. 이럴 때. 하여튼 요렇게 옷방이 음, 옷방은 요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문이 세 개가 있어요. 문이 세 개가 있는데 뭘까요? 여기는 이제 그 약간 다용도 광 같은 거죠. 광. 광 같은 게 있어서 <laughs> 아까도 말했지만 수납장은 이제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서 이런 걸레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이제 저는 여기다가 두는 걸로 보-, 어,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 여기는 네, 화장실입니다. 근데 제가 이 집을 선택한 이유 중에 아까 삼십 퍼센트가 그 주방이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또 삼십 퍼센트가 이 화장실이었어요. 화장실이 다른 그 옛날 집들 화장실이 아니라 그 전 집주인이 또 여기도 한번 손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깨끗해. 너무 깨끗해가지고 어, 여기는 진짜 손볼 게 없겠다. 그래서 아, 이 집으로 해야겠다 라고 마음먹게 된 어떤 그 계기가 됐었고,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친구들이 이제 하는 말이 이상하다, 칫솔이 너무 많다 라고 하는데, 어, 제 칫솔은 이거 하나고, 이거는 진짜 의심하지 마세요. 이거는 진짜 제 친구, 엄마, 아빠, 그다음 친구 한 명, 그때 한 명 잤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딱, 딱 세 개. 예, 그렇, 그래, 그렇습니다. 정말 저 혼자 사는 집이라는 거. 이거는 이제 아시죠? 이렇게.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가 바로 안방이고 이제 침실 공간인데요. 한번 볼게요. 띠리리리리 짜잔! 한번 이렇게 쭉 돌아보면서 볼게요. 화장대, 그리고 책상, 그리고 옷걸이, 그다음에 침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공간도 어쨌든 자는 공간이니까 되게 안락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런 거에 좀 맞춰서 했고, 이런 것들은 제가 진짜 저-, 저렴하게 주고 샀어요. 이거 이 침대 프레임도 십팔만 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제가 책을 <laughs> 좋아하니까 이 협탁을 약간 책을 꽂을 수 있는 이런 협탁을 두었고, 이렇게 잘 때는 이거를 이렇게 켜고 잡니다. 여기에는 이제 잠옷을 걸어둬서 어, 잘 때 이제 옷을 갈아입고 요것만 입고 자는 거죠, 침대에서는. 베개는 또 안타깝게도 두 개지만 요것만 베고 이제 이거는 이제 다리 사이에 끼우고 그렇게, 네, 이렇게 하고 다리 사이에 끼우고, 그리고 추우면은 이제 가디건 이렇게 입고 <laughs> 는 아니고, 이건 뭐지? 뭐라 그러지? 하여튼 그냥 장식하는 약간 그런 거예요. 이름이 뭔지 까먹었네. 해바라기가 또 돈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해바라기를 이렇게 했는데 뭐 집에 놀러 온 친구가 그러는데 이제 뭐 해바라기도 거실 이게 현관 그쪽에 있어야지 효과가 있다 이래가지고 요건 아마 위치를 제가 바꿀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리고 여기는 뭐 제 사진을 <laughs> 걸든지 그런 식으로, 예, 바꿀 것 같아요. 또 여기는 이제 책상인데 이 책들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작가들의 책을 모아둔 거예요. 마티랑 또 여기도 또 자기의 어떤 그런 게 굉장히 있죠. 제 사진을 또 안 보면 불안해지니까 이런 것들 이렇게 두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대예요. 그래서 이, 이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액세서리 같은 것도 그냥 이렇게 모아놓게, 모아놓는 거예요. 이 안경이 제가 진짜 눈이 나빠가지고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이고, 이거는 또 약간 인스타 감성에, 이거는 진짜 제 친구들이 다 저희 집 와서 어, 너무 예쁘다 이랬는데 이거는 진짜 다 비웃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마음에 들거든요. 보드랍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방은 이렇게, 저희 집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짠! 아무튼 혼자 산다는 거는 상당히 낭만적인 것만큼은 아니고 뭐 살림이라든지 이것저것 여러 가지 생각할 것들이 정말 많고 그냥 인생이라는 게 그냥 이런, 이런 거구나. <laughs> 어, 밥을 해먹고 청소를 하고 잠을 자고 음, 그런 것들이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고 있는 것 같아서 요즘에는 상당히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뭘까? 너무 궁금해. 너무너무 궁금해. 야, 미나야! 뭔데? 뭔데 이거는? 미치겠다 진짜. 와, 이거. 와, 이거 시계다 시계. 미나야. <laughs> 미쳤어? 친구는 이렇게 잘 두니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야, 대박. 다리 사이에 끼고 사- <laughs> 끼고 다니고. 아, 미치겠다 진짜. 이렇게.